세계적인 아이돌 그룹 방탄소년단 BTS의 기획사이자 국내 1위 엔터테인먼트사인 하이브가 걸그룹 뉴진스를 놓고 경영권 분쟁을 겪고 있습니다. 경영권 탈취다, 언론 플레이다, 양측의 날선 공방이 오가는 가운데 하루 만에 주식은 7천억 원이 넘게 빠져나갔습니다. 권민석 기자입니다.
뉴진스는 2022년 데뷔 후 숱한 히트곡을 발표하며 불과 2년 만에 K-팝을 대표하는 걸그룹으로 성장했습니다. 뉴진스의 산파 역할을 한 건 하이브 산하 자회사인 어도어의 민희진 대표. 뉴진스 소속사 어도어 지분은 하이브가 80%, 민 대표 측이 20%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하이브가 전격적으로 민 대표의 직무를 정지하고 사임을 요구하는 서한을 발송했습니다. 민 대표와 경영진 A씨 등이 경영권을 가져가 본사에서 독립해 독자 행보를 하려 한 것으로 의심하는 겁니다. 투자자 유치를 위해 계약서를 유출하고 하이브가 가진 어도어 주식을 팔도록 유도하는 방안을 논의했다는 게 하이브 측 주장입니다. 물증 확보를 위해 하이브 감사팀은 어도어 경영진 업무구역을 찾아 회사 전산 자산을 회수했고 대면 진술도 확보하고 있습니다. 반면 민 대표는 하이브의 초강경 대응이 정당한 문제 제기에 대한 보복성이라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하이브 방시혁 의장이 프로듀싱해 최근 데뷔한 걸그룹 아일릿이 의상과 안무 등 모든 영역에서 뉴진스를 카피했다고 항의했는데 제대로 된 사과나 대책 마련 없이 갑자기 자신을 쫓아내려 한다는 겁니다. 또 뉴진스가 이룬 성과를 하이브가 심각하게 침해하고 있다며 단기적 이익에 눈이 멀어 거리낌 없이 베끼고 있다고 직격했습니다. 민 대표는 경영권 탈취를 시도했다는 건 어이없는 언론 플레이에 불과하다며 부당한 행위를 좌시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1위 기획사의 내분에 하이브 주가가 8% 가까이 떨어지는 등 하루 만에 시가총액이 7천억 원 넘게 증발하기도 했습니다. 국내 팬들은 이제 활동을 시작한 아일릿은 물론 다음 달 컴백을 앞둔 뉴진스의 앞날에도 악재가 되지 않을지 우려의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지난해 SM엔터테인먼트와 이수만 전 총괄 프로듀서의 경영권 분쟁이 터지는 등 국내 대형 기획사의 내홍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YTN 권민석입니다.